이제 우리 민족은 새 역사의 첫발을 내딛게 됐다. 우리는 지난날의 아프고 쓰라린 것들은 이 자리에서 잊어버리고 이 땅에 합리적이고 이상적인 낙원을 건설해야 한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경기도 3.1운동 100주년 기념 웹모바일 동영상을 진행할 고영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맨 처음에 말했던 명언을 누가 말했는지 알고 계십니까? 경기도 양평에서 태어나 조선에서부터 광복까지 우리 국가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신 독립운동가 몽양 여운형 선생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몽양 여운형 선생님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일단 호인 몽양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한자로는 꿈, 몽, 볕, 양입니다. 이는 어머니께서 치마폭에 태양을 받는 태몽을 꾸어 이리 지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뜻에 더하여 볕, 양이라는 한자를 드러내다, 내세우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의 생각대로 풀이를 하면은 꿈을 드러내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것이 조국을 되찾는 것이라는 꿈이었길 바라며 다음으로 여운형 선생님의 업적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은 1886년 5월 25일에 양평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태어나시고 나서 이런 시련들이 다가올지는 그 누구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 시련은 1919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3.1운동이 일어난 다음 달 4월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자 외무부 차장, 의정원 의원 등의 직책을 맡았습니다. 이와 같이 높은 자리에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11월 일본 제국 호텔로 가서 기자회견을 합니다. 이는 일본에 대한 중대한 비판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일본의 한일 병합과 우리나라의 국가 유지에 대한 타당성에 대해 우리 민족은 깨우쳤다 라는 말을 통해서 비판을 하며 일본 고위 관료들에게 깊이 생각하라는 말을 전하였습니다. 이러한 혹독한 비판은 우리 민족의 3.1운동을 더불어 일본의 잘못된 점을 시원하게 지적하는 강화점이었습니다. 1922년에는 김구, 손정도와 함께 한인 노병회를 조직하여 독립을 위한 노동병 양성에 힘을 주며 군비 조달을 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1923년에는 국민대표회의를 참석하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독립운동을 진행해 나갈지에 대한 의견을 내세웠습니다. 사람들이 여운형을 생각할 때는 그저 앉아서 글만 읽고 지시만 내리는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활동을 보고 선생님은 그러지 않았고 직접 나서가며 우리 자주독립에 많은 기여를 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선생님은 1925년 중국 혁명의 지도자인 순원의 권유로 중국 혁명운동에 참여를 합니다. 하지만 다음 연도에 상해에서 일제경찰에게 체포되어 징역 3년을 받고 1932년 출옥하였습니다. 이는 안타깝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운형 선생님을 비롯한 많은 독립운동가들은 자신들이 잡힐 걸 알고 체포되고 옥살이를 하는 것까지는 감수하고 독립운동을 해나간 것이었을 겁니다.
우리의 조국을 되찾기 위해 그 누구보다 더 희생하고 노력하셨습니다. 그렇게 이 징역 3년은 범죄를 처벌하기 위한 3년이 아닌 선생님의 투혼을 이끌어낸 3년이었을 것입니다. 1933년에는 조선중앙일보사, 즉 중앙일보 사장직에 취임을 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3년 후인 1936년에는 선생님께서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 우승한 손기정 선수가 수상할 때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를 사용하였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선생님은 이를 인정할 수 없고 치욕스러워하여 일장기가 찍힌 부분을 지우고 손기정 선수의 입상 사실만 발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일본은 중앙일보를 폐간시켜버립니다. 이는 거짓된 영광을 지우고 싶었던 여운형 선생님에게는 크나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 후 1944년 2차 세계대전을 통한 일본의 패배를 직감한 선생님은 그토록 고대하던 독립을 막기 위해 비밀결사단체인 조선건국동맹을 조직하고 위원장에 취임합니다. 이에 다음 연도 1945년 모두가 그토록 간절하게 원하던 광복이 찾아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여운형 선생님은 조선건국동맹을 통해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결성하고 당시 일본의 총독인 아베 노부유키와 일본인의 무사귀환을 조건으로 행정권을 돌려받게 됩니다. 드디어 우리나라에 있는 일본의 지배가 끝났습니다. 또한 아직 완전히는 아니지만 이번 행정권을 돌려받는 일을 계기로 선생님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바꿔나갈 것입니다. 이에 대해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여운형 선생님은 이후에도 안정된 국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1947년 7월 19일에 저격을 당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저는 여운형 선생님의 일생이 나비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일생 동안 온전한 국가를 되찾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도 많은 시련과 고난이 있었죠. 나비 또한 애벌레 때부터 세상의 천적으로부터 온갖 시련과 고난을 겪고 번데기가 되어 끝끝내 아름다운 나비가 됩니다. 이처럼 그런 어려움에도 마지막으로 나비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신 여운형 선생님에 대해 봄에 아름답게 날아다니는 나비가 떠오릅니다. 여운형 선생님은 사회주의 운동 이력 때문에 옛날에는 독립운동을 인정받지 못하였습니다. 다행히 2002년 몽양 여운형 선생 추모사업회가 조직되어 선생님에 대해 재평가가 이루어져 2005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어느 사상으로 독립을 노력한 것과 상관없이 모두가 하나 되어 독립이라는 것을 꿈꾸고 노력했다는 것에 의의를 가져야 합니다. 영상을 그리 전문적이게 구성하지는 못하였습니다. 만약 여운형 선생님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으시다면 경기도 양평에 있는 몽양 여운형 생가와 기념관을 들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곳에는 제가 미처 소개드리지 못한 더 많은 내용의 독립활동과 사건들이 있을 것입니다.
의리를 지키려면 불리할 때에 지키는 것이다. 유리할 때에는 의리를 말하고 불리할 때 배반하는 것은 불가하다. 여운형 선생님의 말씀처럼 우리도 뜻을 이어가 우리나라라는 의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경기도에서 태어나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 여운형 선생님에 대해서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수고하셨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